비포워드에서 차량 판매가 완료되면 핸드폰으로 이런 문자가 옵니다. 이 알림을 받으시면 시스템에 말소증을 업로드하시고 대금 신청을 해주신 뒤 차량에 shipping mark를 부착해주시면 됩니다. 말소증은 매물 관리 탭에서 말소증 업로드 버튼으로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말소증을 업로드해주신 후 상단의 대금 신청 탭으로 들어가 주세요. 하단에 체크박스를 체크해주시고 조금 위쪽 초록색 버튼 눌러주세요. 추가로 특별히 비포워드에 청구할 금액이 없다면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shipping mark는 같은 대금 신청 탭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출력해주시고 차량 안쪽에 부착해주세요. 면장 진행을 위한 인보이스는 매물 관리와 대금 신청 양쪽 메뉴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